안녕하세요. 내년 시월 첫째 주일은 교회가 World Communion Sunday, 세계 성찬 주일로 지킵니다. 세상에 있는 온 교회가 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교회가 하나됨을 기억하고 선포하는 그런 날입니다. 또한 이날은 그날 거친 헌금을 모아서 가난한 사람들과 나눔으로 예수님의 정신을 기억하는 그런 전통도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렇게 교회가 하나됨을 강조하는 그런 유기적인 관계를 기념하기 위해서 미국 교회로부터 설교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미국 교회 예배 일 부, 이 부 설교를 하면서 함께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한 달에 세 번 설교하기도 벅찬데 이것을 하루에, 대단합니다. 스스로 생각해도. 성찬에 관한 신학적인 의견은 교단과 교회마다 다소 차이를 보이지만은 성찬의 중요성은 그야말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속한 교단이 Christian Church Disciples of Christ, 크리스천 교회 제자회인데 다른 어떤 신조도 강요하지 않을 만큼 개교의 자율성, 독특성, 개별성을 중시하면서도 성찬은 매주 드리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서에 나오는 두 가지 성만찬 모델을 통해서 성찬이 우리 신앙생활에 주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정의식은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모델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이렇게 끝나는 그런 구절입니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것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드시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누가복음에 있는 말도 바울서신에 있는 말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렇게 바울서신과 누가복음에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여라 하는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전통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성만찬 제정에 관한 이야기에 예수님의 명령에 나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하는 문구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기억하라 이런 문구가 전혀 안 들어가 있을까? 사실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어떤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깨서 예수님께 붓고 하는 얘기가 나오죠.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실을 함께 전해서 기억하라 그래요. In memory of her. 제자들이 이 여인이 비싼 걸 갖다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런 비싼 향유를 갖다가 깨버렸다고 생각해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야단치고 있을 때 예수님이 한 말입니다. 복음이 가는 곳마다 여인의 행실도 전해서 이 여인을 기억하라. 이 모든 복음서에 등장하는 이 여인의 향유를 바르는 행위, 이것은 예수님의 수난사 바로 거기에 속해 있습니다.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 얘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 그 마지막 만찬을 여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여인의 이야기나 성만찬 제정의 이야기가 아주 관련이 있게 나타납니다. 마태복음에도 그렇고 요한복음에도 그렇고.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여인이 이 향유를 깨서 예수님께 붓는 그런 행위가 누가복음 칠 장이니까 예수님이 공생애 한참 하고 있는 그 과정에 나타납니다. 예수의 죽음과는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것이 이 여인은 예수의 죽음을 장사 지내러 준비하러 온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은 죄인으로 자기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복음서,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예수, 요한복음이나 거기에 있는 어, 그 저기 설명보다 이 누가복음에 있는 여인은 굉장히 자신을 엄청나게 낮추고 그리고 더 많이 많이 울거나 그래요. 그래서 예수의 발도 눈물로 씻고 예수의 발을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고 그리고 향유를 깨서 그 발에 붓고 그러는, 그렇게 자신을 낮추는 정도입니다. 거기다가 대고서 이 여인의 행실을 어 저기 기억하라 이 소리는 안 나요. 왜냐하면 여인은 자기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요한복, 어, 누가복음의 신학적인 입장에서는 그거는 다른 것과는 이렇게 어, 달라서 기억하라는 명령이 빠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기억하라는 명령이 본래 예수와 관련이 있었을까? 아니면 마가복음, 마태복음, 요한복음에 있는 것처럼 여인을 기억하라, 거기와 관련이 있었을까? 첫 번째 가정. 바울 서신이나 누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예수님이 성만찬에서 했던 그 어, 말에 그 나를 기억하라는 명령이 들어가 있었다면 마태복음이나 어? 마가복음에는 이 말이 없어요. 바울 서신이 먼저 쓰였고 당시에 그러한 전통이 있었다 그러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 이것을 의도적으로 뺐다는 건데 그걸 빼갖고 이름 없는 여인의 행실에 갖다 붙여갖고 이 여인을 기억하라. 이건 상당히 좀 거시기해. 예수님한테 붙였던 찬사를 뺏어가지고 여인에게 돌려버리니까 이걸 어떻게 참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예수님, 그 저자의 옹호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가정. 본래는 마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여인에게 붙였던 찬사인데 복음이 전하는 곳마다 이, 이것을 행하여 여인을 기억하라. 그런데 이제 그것을 띄어다가 예수님한테 붙였다. 좀 치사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는 좀 그래도 이해할 만해요. 세 번째 가정. 본래 예수님과 여인의 이야기 두 군데 모두 기억하라는 명령이 있었는데 한 군데만 전해지고, 아니 뭐 똑같은 걸 두 개씩 해놔 그래갖고 한 군데만 전해지는데, 그러면은 왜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요한복음에 이런 거는 왜 뺄 때 왜 굳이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그 말을 빼버렸을까? 싸가지 없으시게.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마도 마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본래 여인의 이야기와 관계되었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을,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라 이런 명령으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근데 이것을 갖다 설명하면 좀 더 길어지죠.
그러면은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 우리 성서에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한다고 할 때는 그걸 그냥 recollection, 회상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행하는 것을 기, 아, 말합니다. 출애굽기의 그, 그 여섯 번째, 저, 저, Ten Commandments 거기에서 나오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어, 거룩하게 지키라. 기억하는 것은 지키는 겁니다. 약속을 기억한다. 그건 약속을 지키겠다는 말입니다. 주일을 기억한다. 그건 주일을 기억하고 교회 나간다는 말이겠죠. 예수님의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 마가복음의 본문을 보면 이래요. 그들이 먹고 있을 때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라. 이거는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를 드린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 모두 잔을 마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곧 나의 피, 언약의 피다. 성찬 예식의 말 속에 정형화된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개의 동사가 있어요. Take, give thanks, break, give. 받아서 혹은 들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떼어서 줬다. 그 얘기죠. 이 표현이 그대로 나오는 이야기가 복음서에 있습니다. 바로 오병이어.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그런 사건에 보면 똑같이 이 take, give thanks, break, give 요 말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드시고 take, 하늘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후에 give thanks, 빵을 떼어서 break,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give, 사람들에게 나눠줘 먹게 했다 그 얘기예요. 빵을 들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떼어 나누어주는 이 모든 행위는 예수님이 직접 합니다. 그리고 군중들은 빵을 받아 먹었다고 기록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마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성찬 예식 제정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 또 다른 명령이 숨어 들어가 있어요. 받으라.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받아라. 그냥 받아 먹어라. 받아 마시라. 라는 그런 단순한 명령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기에 어떤 숨은 뜻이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여기에 쓰인 단어가 take, 받아라. 바로 예수님이 빵을 take, give thanks, break, give 하는 그 일련의 행위를 시작하는 바로 그 말입니다. 그렇다면 받으라는 말은 단순히 예수가 주는 것을 받아먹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 일련의 행동을 그대로 실천해보라는 명령이요 초대입니다. 우리도 빵을 받아서 혹은 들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 떼어 나누어 주는 일련의 행위를 재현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성찬을 받는 것은 곧 예수의 삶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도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처럼 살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것이 성찬에 담긴 또 다른 의미라고 봅니다. 누가복음 본문에서 그리고 바울서신에서 나를 기억하라는 말은 바로 이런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는 것이고 기억한다는 것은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do this in remembrance of me. 이것을 행함으로써 기억을 완성합니다. 그냥 의식적으로 회상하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어, 오늘 주일이구나. 그렇게 기억하고 골프 치러 가는 게 아니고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 여기에 함께 계셔서 성만찬을 열고 우리를 초대하신다면 예수님 과연 무슨 생각으로 무슨 마음가짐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실까? 무엇을 행하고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일까? 바로 예수의 삶과 가르침을 기억하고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받으라, take, this is my body. 받으라 하는 명령 속에 담긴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았으면 우리도 그런 잔치를 열도록 권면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평소에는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러서 위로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 계신다면 하셨을 만한 혹은 하실 만한 그런 일을 우리가 하도록 초대받는 자리가 성만찬 자리입니다. 오늘 성찬을 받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가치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찬을 통해 예수의 삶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 그 정신으로 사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기억하고 몸속에 담는 겁니다.
기억하되 실천하는 것까지 이를 때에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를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성만찬 빵 먹고 잔 받는 거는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주간 우리 삶 속에 예수의 정신이 살아 움직이고 기억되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